자, 얘들아 왔어? 선생님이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우리 오월 이십오일은 선생님 무슨 날이라고 했었죠? 무슨 날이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오월 이십오일은 달란트 잔치가 있는 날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달란트 잔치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아, 모른다고요? 선생님이랑 그럼 달란트 잔치가 무슨 날인지, 무엇을 하는 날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달란트란 각자 재능대로라는 말에서 파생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나 은사, 소명 등과 같은 말로도 사용한다. 영어로 재능, 능력을 뜻하는 탤런트라는 말 역시 달란트에서 파생한 말이다. 대체로 성경 암송 등이나 기타 이벤트로 달란트를 주며 특정 시기에 열리는 달란트 잔치에서 장난감이나 학용품을 구입하거나 맛있는 것을 즐기고 준비한 놀이 코너 등을 즐길 수 있다.
자, 이제 달란트 잔치가 무슨 날인지 알겠죠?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바로 그날은 새 친구를 꼭 데리고 와야 돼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무료 달란트가 추가된다는 사실, 아주 중요한 사실이죠. 그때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는 것도 즐기려면 새 친구를 데리고 오면 너무 좋겠죠. 그때가 언제라고요? 오월 이십오일. 한 번 더, 오월 이십오일. 마지막으로 오월 이십오일. 그날이 무슨 날이라고요? 달란트 잔치. 그럼 우리는 오월 이십오일에 만나요. 안녕!